안녕하세요, 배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일러스트의 기본 설정 그리고 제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우리가 사용할 패널들을 설정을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일러스트 창에서 새 파일을 눌렀을 때 나오는 이 새 창을 우리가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간단한 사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창은 제가 일러스트에서 새 파일을 눌렀을 때 나타나는 창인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새 파일을 누르게 되면 새로운 문서 만들기 창이 뜨는데요. 우선은 왼쪽에 보이시는 이 부분은 우리가 항목, 그러니까 미리 설정해 놓은 크기를 선택할 수 있는 곳이고요. 오른쪽에는 만들고자 하는 이미지의 크기를 직접적으로 지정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포토샵의 새로운 문서 만들기 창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우리가 이제 일러스트와 포토샵의 차이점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시면 우리가 일러스트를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십니다. 우선은 보시면 폭이나 높이 이 창은요, 포토샵의 창과 같습니다. 그리고 단위도 크게 차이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만 우리가 단위를 밀리미터나 센티미터 같은 이런 길이 단위가 있는 것은 아, 내가 인쇄 작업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포인트나 픽셀 같은 단위는요, 픽셀은 화면을 구성하는 가장 작은 점이란 뜻이고, 포인트는 72분의 1인치를 1포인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72포인트는 1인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1인치가 72개로 이루어졌다는 것은 화면을 구성하는 것이 보통 우리가 일반적인 화면 해상도가 72dpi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화면과 관계될 때도 포인트를 쓸 수가 있는데요. 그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이 위쪽에 보시면 새 창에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는 사이즈가 미리 지정이 되어 있는 목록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웹 쪽으로 가시면 픽셀로 구성이 된 부분이 있고요. 인쇄 쪽으로 가면 밀리미터로 단위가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화면으로 출력을 할 때는 픽셀 단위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인쇄하는 용도라면 밀리미터라든가 이런 길이 단위를 많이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일러스트가 사실은 예전에는 인쇄용으로 많이 사용하던 소프트웨어였는데 지금은 인쇄뿐만 아니라 웹에서도, 그 다음에 모바일에서도, 거기에다가 영상 같은 것들을 만들 때도 사용을 할 수 있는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하게 되는 소프트웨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포토샵만 사용을 하더라도 충분히 어떠한 작업들도 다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요즘에는 일러스트를 사용할 줄 아는 것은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되기 때문에 꼭 공부를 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저 자체는 그렇게 디자인적으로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디자인보다는 기능에 더 집중하고 활용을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제가 제시를 해드린 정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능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은 보여드릴 수 있지만 이미지 자체가 그렇게 예쁘진 않다라는 점 유의를 하시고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 일러스트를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이 왜 무궁무진해졌냐 하면요. 바로 이 일러스트의 이미지들이 벡터 이미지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벡터 이미지라고 하는 특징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자, 제가 우선은 A4 용지로 일러스트 이미지를 새 창을 만들고요. 여기에서 굉장히 간단한 도형을 하나 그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둥근 사각형 도형을 그리고요. 색상도 제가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색상이나 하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어 놓고 제가 확대를 해 보도록 할게요. 확대를 하면 제가 몇 퍼센트까지 확대를 할 수 있냐면 제 기억에는 6400%까지였는데 요즘엔 더 많이 확대를 할 수 있네요. 굉장히 많은 크기로 지금 현재 8500% 확대되었다고 보여지죠. 그래서 최대 64,000%까지 제가 확대를 한 상태입니다. 이 정도까지 확대를 하는데도 이미지 자체에 어떤 변화가 거의 없죠. 그냥 선으로 원형으로 표시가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근데 제가 포토샵으로 작업을 하면 어떤 상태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으로 만든 이미지를 제가 역시 같은 모양의 타운을 하나, 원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별 차이 없죠? 분명히 제가 만든 이미지인데 얘는 확대를 하게 되면 제가 이제 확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원형의 테두리가 굉장히 확대가 되는데 퍼센트는 얘도 지금 현재 12,800%까지 확대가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픽셀이라고 하는 이미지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화면이 사각형의 점으로 구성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포토샵과 일러스트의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포토샵은 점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해상도가 확보되지 않으면 크기에 대한 제한사항이 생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일러스트 같은 경우는 벡터 이미지, 그러니까 점과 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미지입니다. 점과 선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한 점은 어떠한 위치를 지정하는 점이지 우리가 표현적으로 점을 찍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확대를 해도 얘는 이미지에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포토샵은 크기를 조절하는데 한계가 있지만 일러스트는 크기를 조절하는데 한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쇄물은 일러스트로 작업을 해야지 우리가 깔끔하게 인쇄물이 나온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사진 같은 것들은 굉장히 높은 해상도의 사진을 쓰지 않으면 인쇄를 하면 인쇄 품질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일러스트로 만든 이미지들은 인쇄를 해도 굉장히 깨끗하게 나온다. 그래서 아무래도 예전부터 일러스트로 이미지를 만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벡터라는 형태와 바로 포토샵 같은 비트맵 이미지를 우리가 어느 정도 구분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새로 만들기 창에 제가 밀리미터로 작업을 했는데 색상 모드는 CMYK 색상, 그 다음에 raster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이 raster가 그러니까 포토샵의 이미지, 비트맵 이미지를 만드는 것을 raster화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러스트에서 포토샵으로 전환을 했을 때 300 ppi, 그러니까 1인치에 300개의 점으로 이루어진 이미지로 전환을 시켜줍니다. 그럼 굉장히 고해상도의 이미지로 변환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니터의 해상도는 72입니다. 그래서 스크린은 72 ppi를 하는데 우리가 인쇄를 하게 된다. 그러면 인쇄를 하는데 이 이미지를 나중에 내가 비트맵 이미지, 포토샵에서 사용하는 이미지로 변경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그때는 300 ppi로 1인치 안에 300개의 점으로 구성된 이미지로 전환을 해서 아무래도 인쇄를 해도 깔끔하게 변환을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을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 색상 모드가 RGB 색상과 CMYK 색상이 있는데요. 이 CMYK 색상과 RGB의 차이점은 제가 포토샵 강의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요. RGB는 빛의 삼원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색상이 바로 blue가 있어요. 색상이 blue가 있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기본색이 파란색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CMYK는 blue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파란색을 고르더라도 직접 색칠을 하면 파란색이 조금 어둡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RGB의 파란색과 CMYK의 파란색이 어때요? 색상이 좀 다르죠. 왜 다르냐 하면 RGB는 빛의 삼원색이니까 blue가 있기 때문에 그 원색 그대로 쓰면 되고, CMYK는 파란색이 없으니까 blue를 쓸 수가 없죠. 그래서 색상을 혼합을 해야 되는데 이 CMYK는 혼합하면 혼합할수록 CMYK, K가 블랙이거든요. 검은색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 말은 어둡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색상 차이가 난다라는 거. 그래서 CMYK로 작업을 하면 우리가 인쇄용이다. 그리고 RGB로 작업을 하면 모니터용이다 라고 기본은 우리가 알고 계시고 난 뒤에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요즘에는 제가 사용해 본 결과 RGB로 작업을 해도 큰 문제가 없는 것이 잉크가 요즘에는 좋아서 파란색 잉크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괜찮기 때문에 RGB로도 많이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할 때는 오히려 RGB로 많이 연습을 하기 때문에 그래야지 색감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은 오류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하시고요. 이 일러스트에 대한 설명을 할 때 제가 제일 고민을 했던 부분이 이 부분을 내가 어떻게 이해를 시키냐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이해가 돼야지 기능을 쓰는데 큰 문제가 없거든요. 자, 그 다음에 기본적인 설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자면 포토샵과는 다른 점들이 얘는 점과 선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객체를 만들 때 포토샵은 전경색과 배경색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얘는 일러스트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에 이 윗부분은 7, 그러니까 채워지는 색이란 뜻이고요. 이 밑에 있는 사각형은 바로 테두리 선입니다. 그래서 7과 선이라는 메시지가 나타나죠. 여기서 말하는 7과 선은 7은 내부의 색, 선은 스트로크, 테두리 선의 색상을 설정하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획이라고 하는 이 패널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셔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테두리의 선두께를 조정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러스트는 이런 부분이 조금 다르다. 아, 얘는 면의 색과 그 다음에 테두리의 값을 설정하는 거구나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그라데이션이라든가 이런 걸 설정하는 것이 포토샵에는 그라데이션 툴이 있지만 일러스트의 그라디언트 툴은요, 툴 자체가 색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색의 방향성을 조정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내가 색을 만약에 고르고 싶으시면 제가 견본이라는 창에 있는 그라데이션을 미리 설정을 하거나 아니면 면색과 선색이 있는 아래쪽에 보시면 색을 선택하는 곳과 그라데이션을 선택하는 곳과 그 다음에 바로 이 X표가 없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면색을 선택을 하고 없음을 선택을 하면 면색이 없는 이미지가 되고요. 테두리를 선택을 하고 없음을 선택하면 테두리의 색상이 없는 이미지로 변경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토샵과 일러스트는 이 점이 다르다라는 것을 기본으로 깔고 우리가 그 다음부터는 일러스트를 본격적으로 기능들을 배워가시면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기본적인 이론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지루할 수 있는데 꼭 알아두시면 좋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다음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